네. 하, 하, 네, 네. 발 띄우기. 하나, 넷. 작은 걸음. 하나, 둘, 셋, 펴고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제자리 그대로 있으세요. 그대로. 네. 마지막에 요렇습니다. 셋, 넷. 그죠? 마지막에 넷째는 앉아야 되잖아요. 네. 자, 여기서 우리 호흡을 한 장단 했는데, 지난번에 맘마 보고 갔죠? 자, 하나 하면은 팔을 엎어서 앉아요. 하나 하면서 오른쪽 사선으로 트는데, 오른팔은 허리 뒤로, 왼팔은 똑바로 그대로. 둘, 올 할 때에 둘 마지막 박에 오른손을 방향을 바깥쪽으로 탁 만들어줘요. 울. 네, 됐죠? 발은 어떻게 하냐면은 왼발을 살짝 앞으로 내밀면서 호흡을 탁 죽이죠. 둘. 예. 그 다음에 왼발을 뒤로 빼고 팔을 펴서. 셋, 넷, 넷. 조금 이따가 하는 거는 약간.